먹을 수 있는 산리오를 만들어봤어요.
JINA STUDIO.
문방구에서 구입한 과자 클레이예요. 이렇게 먹을 수 있는 클레이가 들어있답니다. 꼭 먹을 수 있는 클레이로 해주세요. 과자 박스에 있는 펭귄도 만들 수 있지만 이번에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산리오 캐릭터를 만들어 볼게요. 설탕이 들어간 클레이라서 일반 클레이보다 찐덕찐덕할 수 있어요. 그럴 땐 물을 조금씩 묻혀가면서 하는 게 좋아요. 우선 첫 번째로 시나모롤의 귀를 만들어 볼게요. 처음부터 모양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손으로 주물럭거리면서 천천히 모양을 만들어 봐요. 이게 시나모롤의 얼굴 모양이 만들어졌네요. 자, 그러면 귀를 붙여볼까요? 파란색 클레이를 조금 띄어서 그럼 눈을 만들어 볼게요. 붙일 때는 살살 모양이 틀어지지 않도록 살살 해주세요. 그럼 클레이 칼을 이용해서 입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천천히 하면 친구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클레이 칼로 눈 모양이나 전체적인 부분을 다듬으면 되겠죠? 그럼 이제 핑크색으로 볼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와, 이쁜 시나모롤이 완성되었네요.
그럼 이제 무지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무지개 틀이 있어서 이것은 정말 쉽네요. 와, 먹을 수도 있는 이쁜 별 무지개가 완성되었어요. 다음은 멜로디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는 산리오 캐릭터를 만들어 봤답니다.